먼저 스킨케어를 해줄게요. ZTU 각질 제거를 막 이렇게 스크럽하는 그런 제품으로 안 쓰고 겨울에는 이렇게 패드로 각질 제거가 되는 토너로 사용을 해주고 있거든요. 아, 어저께 제가 한 열두 시 그쯤에 햄버거를, <laughs> 햄버거를 먹고 잤더니 어, 엄청나게 부었네요. 이거는 브이엔에이 앰플인데요. 이거는 딱 화장하기 전에 가볍게 사용하기에 되게 좋은 제품이에요. 저는 화장 전에 막 무거운 제품을 사용하는 거를 그렇게 좋아하지는 않거든요. 제가 그날이 오기 전에는 진짜 입이 엄청나게 터지거든요. 그래가지고 요즘에 미친 듯이 먹고 있어요. 거의. 거의 빵이 저의 주식이다 싶을 정도로 밥을 먹고도 계속 디저트를 먹고 <laughs> 그렇게 하고 있어서 되게 볼살이 좀 통통해진 것 같아요. aestura atobarrier cream. 이것도 진짜 무난하게 사용하기 좋아요. 그 다음에는 메이크업 베이스 겸용으로 선크림을 이걸 바를게요. numbuz:n 도자기결 파데스킵 톤업 베이지. 화장 안 하고 나갈 때, 어, 선크림 대용으로 발라주거나 그렇게 해가지고 사용을 하고 있는 제품입니다. 왜냐면 제가 오늘 그 샤넬 쿠션을 쓸 거여가지고 샤넬 쿠션이 거의 커버력이 아예 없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보통 커버력이 진짜 없고 되게 얇게 발리는 제품들은 이렇게, 어, 톤업 제품으로 한 톤 좀 밝혀준 다음에 사용을 하시는 게 좋아요. 제가 여러분 여기 사랑니를 뽑았잖아요. 사랑니를 뽑고 나서 이쪽에 이렇게 멍이 들었어요. 여기 보이시죠? 왜냐면 여기가 느낌이 너무 이상해가지고 계속 이렇게 만졌거든요. 근데 그때는 이렇게 보이는 멍이 없었는데 이제 다 나아갈 때쯤 이렇게 노란색 멍이 들었더라고요. 그리고 자꾸 오빠가 여기에 뭘 자꾸 묻혀, 묻었다고 계속 그러는 거예요. 근데 봤는데 묻은 게 없는데 음식이. 알고 보니까 이 멍을 보고 계속 뭐가 묻었다고 밥 먹을 때마다 그래가지고 <laughs> 저도 몰랐는데 여기 이렇게 멍이 들어있더라고요. 아무튼 저는 그래서 사랑니를 다 뽑아가지고 너무너무 홀가분하답니다. 샤넬 레베주, 레베주 쿠션. 요 레베주 쿠션은 진짜 <laughs> 커버력이 너무 없잖아요. 뭔가 애정하는 제품이지만 그래도 너무 없기 때문에 커버력을 어느 정도 만들어 주셔야 돼요. 톤업 크림 같은 걸로. 그렇게 해서 바르고 나면은 피부가, 이 피부 표현이 괜찮아요. 그렇게 해도. 이게 제가 저번 그 favorite item 찍을 때는 말의 속도가 진짜 빠르게 됐는데 메이크업 할 때는 사실 말의 속도가 그렇게 빨라지지가 않는 것 같아요.
저 뭐지? 십이월 삼십일 날까지 면허증 갱신을 해야 되거든요. 근데 그게 증명사진을 교체를 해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증명사진을 안 찍은 지 지금 엄청 오래된 것 같-, 같거든요. 언제 마지막으로 찍었는지 기억도 안 나요. 한 구 년 된 것 같은데, 한 팔, 구 년? 왜냐면 면허증 갱신 기간이 십 년인 걸로 알고 있고, <laughs> 십 년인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근데 제가 면허를 이천십일 년인가에 땄어요. 이천십일 년. 스물, 스무 살 때 땄나? 스물한 살 때 땄나? 기억이 안 나는데, 아무튼 그리고 면허증 갱신 그 기간이 딱 십 년으로 알고 있거든요. 십 년마다 교체를 해줘야 되는 걸로 알고 있기 때문에 이십일 년이니까 제가 이천십일 년에 땄나 보다. 그러면 제가 그때 면허증을 딴 그 계기도 되게 웃겨요. 한 이유가 저는 면허증을 사실 딸 계획이 없었어요. 근데 이천십일 년에 어, 면허증이 간소화가 됐었거든요. 딱 몇 년 동안 그 기간이 있었어요. 그래가지고 아, 이때가 기회겠다 해가지고 면허증을 그때 부랴부랴 땄었죠. 되게 진짜 간소화돼가지고 기능시험도 되게 간단했고 해서 저는 되게 엄청, 어, 운이 좋게 땄었던 것 같아요, 여러분 이거. 그리고 뭐 늘 쓰는 메이크업 포에버 요거를 눈썹 부분을 정리를 해주고, 그래서 저는 그때 진짜 기능은 한 번에 붙었고 주행은 한 번이었나, 아, 기억도 안 나. 한 번이었나 두 번이었나 실패를 겪고 이제 합격을 했는데, 어, 커트라인 직전에 딱 합격을 했거든요. 왜냐면은 제가 평행 주차를 잘 못했어요. 평행 주차. 그리고 좀 그 도움이 됐었던 게 뭐냐면은, 어, 저는 운전면허 그거를 그 코엑스 그 경찰서 근처였나? 아무튼 그 주변에서 땄어요. 그러니까 거기 트래픽이 엄청 심하잖아요. 그래가지고, 어, 좀 도움이 많이 됐었던 것 같아요. 왜냐면 초보 때는 사실 뭐 잘 모르니까, 멋 모르니까 그냥 끼는 것도 아, 내가 끼면 뒷차가 알아서 피해주겠지 이러면서, 어, 했었던 것 같거든요. 하나 데이지크 그리고 하나는 아이 팔레트 이거를 갖고 왔는데 사실 둘의 무드가 좀 다르기는 해요. 이거는 되게 자연스럽게 음영을 줄 수 있는 그런 컬러고, 근데 이거는 아직 한 번도 사용을 안 해봤거든요. 이거는 여러분들이 추천해주셔서 이번에 구매를 해봤었던 제품이고, 이거는 제가 요즘에 사용을 했는데 되게 괜찮아가지고 아, 이것도 영상에서 보여드려야겠다라고 생각을 했던 제품이고, 요거를 쓸게요. 요거 요즘에 잘 쓰고 있으니까. 이게 그 경선님이 만든 팔레트잖아요. 근데 이게 괜찮더라고요. 이 컬러로 베이스를 깔아줄게요. 그래서 운전면허는 여러분 딸 수 있을 기회가 있을 때 빠르게 따 놓으시는 거를 추천을 드립니다. 그리고 나서 저는, 저도 운전면허를 따고 나서 한 몇 년 동안은 장롱면허였었어요. 그러고 나서 제가 이제 주행을 하-, 해야 될 때는 동생한테 배웠거든요, 운전을.
그 도로 주행을 이제 어느 정도는 할 수 있지만 그래도 좀 까먹은 게 많기 때문에 동생한테 배웠었는데 어, 잘 배워가지고 동생한테 배울 때는 동생 차로 했어가지고 동생 차가 에스유브이였어가지고 어, 처음부터 큰 차로 이제 주행 연습을 했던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게 진짜 도움이 많이 됐던 것 같아요. 원래 첫 차를 어떤 걸로 주행을 하느냐 이것도 진짜 중요하거든요. 근데 저는 큰 차로 했기 때문에 그 다음에 뭐 작은 차를, 작은 차나 큰 차나 뭐 약간 두려움이 없는 것 같아요. 처음부터 큰 차로 했기 때문에. 그래서 처음부터 큰 차로 연습을 해보는 것도 저는 도움이 진짜 많이 된다고 생각을 해요. 베이스는 사실 여기에서 그만해줘도 되거든요. 그냥 저는 한 이 정도로만 그냥 표현을 해줬었던 것 같아요. 연한 브라운 컬러 있잖아요. 이걸로 좀 음영감 있게 맨 아래에 있는 이 컬러로, 이 컬러로 꼬리를 살짝 빼줄게요. 라인만. 이걸로 그릴게요. 다크 브라운 컬러고. 여러분 이거 컬러를 그냥 원래 썼던 걸로 써야겠다. 이거 그레이 브라운 컬러로 사용을 할게요. 저거는 새 거여가지고.
다음에 여름 내내 저의 완전 애정템이었던 요 컬러핏 세럼이 로지코지 컬러로 new 컬러가 추가되었는데 핑크와 베이지 컬러가 적절하게 섞여가지고 어, 제가 너무 좋아하는 그런 컬러입니다. 하이퍼핏 컬러밤은 총 세 가지 컬러로 나왔고 어, 이 투명한 느낌이 듀 드롭이라는 컬러고 좀 로즈빛과 레드빛이 도는 로지코지 컬러가 있고 그다음에 제가 좋아하는 피치 코랄 컬러의 미닝아웃 컬러, 이렇게 세 가지 컬러로 출시가 되었습니다. 이게 되게 맑고 투명한 느낌이어가지고 어, 블렌딩을 할수록 투명하고 맑은 느낌이 더 이렇게 살아나는 게 이 컬러밤의 장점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 저는 피부에 이렇게 겨울 되면은 광나게 하는 거 되게 좋아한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이거를 이게 되게 보습도 잘 되고 광채가 이렇게 탁 자연스럽게 올라오는 게 너무 예쁜 거예요. 그래서 저는 요즘에 이걸로 진짜 많이 해주거든요. 이거는 제가 이렇게 표현하는 거 되게 좋아하시는 거 아실 거예요. 저의 최애 컬러는 미닝아웃이라는 컬러인데 이, 음, 이거는 입술에도 바를 수 있고 멀티로 사용을 할 수가 있는 제품인데 저는 이거를 그냥 입술에다가 자주 발라요.
이게 왜냐면 컬러가 진짜 자연스러워요. 진짜 자연스러운데 엄청 촉촉하거든요. 어떤 메이크업에도 잘 어울리고 그리고 민낯에 발라도 너무 예뻐가지고, 그리고 저는 또 이 립이랑 블러셔랑 연결하는 거를 되게 좋아하는데 이게 또 촉촉하니까 그냥 이렇게 위에다가 그냥 이렇게 발라도 돼요. 그리고 이게 컬러 자체가 쨍하게 발색되지 않고 되게 자연스럽게 광이 나면서 여기 입술이랑 연결이 돼가지고 그 연결감이 저는 너무 좋더라고요. 이것도 여러분 아까 보여드렸던 컬러밤과 마찬가지로 립에도 쓸 수 있고 치크로도 사용을 할 수 있는 멀티 세럼이에요. 이것도 그리고 크림 타입이 아니고 워터 타입이기 때문에 되게 이것처럼 촉촉하게 표현이 되거든요. 그래서 이것도 한번 발라볼게요. 이거는 진짜 딱 느낌이 세럼을 바르는 것 같은데 정말 컬러가 들어있는 그런 느낌이에요. 워터 타입이기 때문에 되게 맑게 표현이 돼요. 그게 정말 저는 최대 장, 장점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과하지 않은? 이거는 제 영상에서 앞으로 정말 정말 많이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저의 겨울, 어, 최애 아이템이 될 것 같고, 어, 이렇게 하고 여러분 빨, 빠르게 아이라인을 그리고 마무리를 해볼게요. 아이라인은 요 토니모리 쇼킹 아이라이너를 사용을 해요. 요즘에 그래서 이렇게 좀 데일리로, 어, 자연스러운데 이렇게 광채, 광을 좀 포인트로 주는 그런 메이크업을, 어, 정말 많이, 많이 하고 있어가지고, 어, 이 느낌 괜찮은 것 같아요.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 우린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What can I do when a million things are running through? Million things I cannot do. I just sleepwalk, I just sleep talk.